그래서 도대체 어디서 사고와 궐위를 나눠서 대행의 업무 범위가 나뉜다고, 아니, 그러니까 그 헌법재판관 지명할 수 있다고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.
의원님 맨 마지막에 장영수 교수님 말씀하신 부분에 궐위 시에는 이렇게 할 수 있다, 궐위 시에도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신
궐위 시에도 그건 뭐냐면, 뭐냐면요.
그 내용 자체가, 아니 그 내용 자체가 궐위와 사고를 구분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.
그거는요. 이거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.
그게 아니 그러니까요. 지금 말씀하신 내용이
그러다 보니까 사고와 궐위 시에 업무 범위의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.
저는 그런 내용이 궐위와 사고를
그러나 그것도 대통령의 고유 권한은 빼고 논의되는 것입니다.
아니 그러니까요. 궐위와 사고에 대한 부분이 나누어서 설명하시는 헌법학자들도 계십니다. 제가 아는 몇 분도 계시고요. 그리고 지금 궐위와 사고 때문에 이렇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입장도 있는 것으로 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, 더군다나 헌법재판소는 입법, 행정, 사법 세 부에서 세 분씩 추천해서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구성하도록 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국가 수반으로서 하는 부분은 입법과 사법부에 추천한 사람을 임명하는 내용이고, 그 외에 행정부 몫으로 하는 것은 반드시 대통령 자격으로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행정부 수반으로서의 역할도 있는 것이다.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.